빠른 속도로 다가오는 차. 으랴! 나는 전력으로 도움닫기를 했다. 못 뛰어넘으면 죽는다. 내 이름은 카미야마 타이가. 거참 빨리 좀 해. 급해서 규동 먹으러 온 거라고. 아이, 쓰레기가 시끄럽네. 뭐? 규동집에서 알바하고 있다. 멍청한 깡패놈들이 떠들길래 시끄럽다고 했을 뿐인데. 아, 역시 죽고 싶어? 아? 아, 이게 놔, 이게 쓰레기들아! 아야야, 우릴 얕보면 큰일 나 임마. 아자자자, 소림승이다, 소림승. <laughs> 아, 따따따따따따따. 태양권 써봐. 가차없이 폭행당했다. 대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난 천재인데 왜 이렇게 찌질한 인생을 살게 된 거지? 두 번 다시 까불지 마라, 애송아. 아이, 다음엔 강냉이 다 털어버린다. 내 인생이 이럴 리가 없어. 언젠간 인생 역전하고 말 거다. 물론 알바만 하고 있는 건 아니다. 사실 난 거리 공연가다. 선배, 얼굴이 왜 그래요? 아이, 그냥 좀 넘어졌어. 날 존경하는 후배도 있다. 난 거리 공연으로 세계 진출을 꿈꾼다. 어릴 때부터 체조나 춤을 곧잘하곤 했어서 운동신경만큼은 자신 있다. 차차차차차 익스트림! 오호호! 하지만 관중이 많이 모이진 않는다. 이걸론 먹고 살 수 없다는 뜻이다. 이러면 안 돼. 그래서 필사적으로 살 길을 찾고 있는 중이다. 아, 녹화 준비됐습니다. 자, 시작! 아, 안녕 여러분. <laughs> 오늘은 헤드스핀 보여줄게. 지금은 내 퍼포먼스를 전 세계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있다. 전 세계에 내 팬이 생겨서 그 수익으로 먹고 사는 게 꿈이거든. 어야야야야야! 쩔어요. 이 썩어빠진 인생을 바꾸려면 영상으로 인기를 얻어서 잘 나가는 유튜버가 되는 수밖에 없다. 그러나 세상은 넓고 목숨을 건 자극적인 영상들은 넘쳐난다. 이 뭐야 이거? 죽으면 어떡해? 볼만하다 수준이 아니라 거의 광기다. 그래서인지 아무리 영상을 올려도 조회수는 늘지 않았다. 아휴, 앞길이 막막하다. 안 느네. 100도 안 되는구만. 업로드를 시작한 지 3달. 이제 나는 내 재능이 의심되기 시작했다. 당연히 주목받기 위해 내 나름대로 자극적인 영상을 찍어보기도 했다. 아자자자자자자. 헤드스핀을 돌면서 규동을 먹는 혼신의 기획도 했지만 망했다. 그 후 번지점프하면서 규동 먹기에도 도전했다. 이번엔 성공했지만 조회수는 제자리 걸음. 결국 은퇴를 생각하던 그때 내 인생을 바꿀 엄청난 영상이 눈앞에 나타났다. 에? 뭐야 이거? 그것은 전 스턴트맨이 찍은 자동차 퍼포먼스였다. 남자가 초고속으로 달리는 자동차로 힘껏 달려간다. 충돌할 듯 말 듯 할 때 점프! 으쌰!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게 멋지다. 이 영상은 내 마음을 울렸다. 하하, 그렇군. 아슬아슬한 스릴감이 인기 있는 거였어. 이거야, 이거라고! 닌자. 난 닌자가 될 거야. 운동 능력은 나도 스턴트맨한테는 안 져. 그래서 떠오른 것은 이렇다. 먼저 무대는 시속 100km로 달리는 차들이 오가는 고속도로. 아, 그래. 가게 바로 위에 있었지. 거기서 전 세계 사람들이 놀랄만한 스페셜 퍼포먼스를 라이브로 보여줄 거다. 내용은 아주 심플하다. 고속도로 위에서 달리는 차를 차례차례 점프해서 뛰어넘는다. 아슬아슬하게. 제목은 고속도로에서 달리는 차로 110m 허들이다. 그리고 운명의 날을 맞이했다. 나는 렌터카를 빌려 고속도로로 갔다. 선배는 역시 최고예요. 아이디어 대박. 아, 좋아. 이쯤이면 돼. 바로 안전한 곳에 차를 세우고 촬영 준비를 시작했다. 마침내 때가 왔다. 여러분 안녕. 오늘은 고속도로에 왔어. 차를 한번 뛰어넘어 볼까 해. 난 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했다. 영상을 보면서 여러 번 시뮬레이션 했기 때문에 준비는 완벽했다. 근데 막상 실제 현장에 와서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 차들을 코앞에서 보니 으악! 선배, 준비 다 됐어요. 라이브죠? 본능적으로 다리가 얼어붙는다. 진짜 목숨을 건 라이브다. 하지만 나한텐 공포보다 욕망이 더 강했다. 대박 영상을 만들어서 유명해진 다음 인생을 바꿀 거다. 자, 자, 간다. 다들 잘 보라고! 도로 한가운데에 뛰어들었더니 차 한 대가 엄청난 속도로 달려오고 있었다. 승용차가 이렇게 크게 보인 적은 처음이다. 그 차는 맹렬하게 내 쪽으로 돌진해왔다. 이야! 나는 충분히 도움닫기를 한 뒤 차 바로 앞에서 뛰어올랐다. 그랬더니 내 발밑으로 차가 지나가는 게 보였다. 그것도 아슬아슬하게. 생각대로 부딪히기 직전에 뛰어오른 것이다. 착지도 완벽해. 해냈다. 난 역시 천재야. 그래도 기뻐하고 있을 시간은 없다. 좋았어. 착지와 동시에 바로 다음 차가 오고 있었기 때문이다. 첫 번째 차는 보자마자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빠르군. 바로 가보자. 두 번째 이후론 앞차에 가려서 날 못 보게 되어 브레이크를 밟을 새도 없어진다. 그러나 나는 이미 여유로웠다. 달려오는 두 번째 차도 아슬아슬하게 뛰어넘었다. 집중력이 높아지고 있다. 다 보인다고! 이때 내 라이브 방송은 신기록을 갱신했다. 야, 이것 봐! 이 사람 대박이지 않아? 야, 이게 죽으면 어떡해, 무모하게. 이 시점에서 시청자는 이미 10만 명을 돌파했다. 원래라면 두 번째 차에서 끝내려고 했지만 한 대 더 할 수 있어! 위험해요! 기세 등등해진 나는 다음 차를 기다렸다.
그런데 눈앞에 나타난 것은 거칠게 다가오는 대형 차량. 으악! 미니밴! 생각지도 못했다. 그래도 여기선 뛸 수밖에 없어. 나는 정말로 목숨을 걸고 뛰어올랐다. 이야! 뛰어넘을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다. 내 하반신은 시속 110km로 달리는 미니밴의 앞유리에 정면으로 부딪혔다. 엄청난 충격에 내 골반과 고환 두 짝은 전부 아작났고 격하게 회전하며 날아올라 허공에 뜬 뒤 그대로 고속도로를 벗어나 고가도로 아래쪽으로 떨어졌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내 몸이 고속도로 밑에 있는 식당 유리를 깨부순 것이다. 그 가게는 우연찮게도 내가 알바하는 규동집이었다. 타이가! 온몸으로 가게를 강타한 나는 유리조각 범벅이 된 채로 죽었다. 그때 시청자는 100만 명을 넘었다고 한다. 선배, 신기록이에요. 뜨고 싶은 마음에 무리한 내가 바보였다. 죽으면 아무것도 다 끝인데.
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